세상에나 이게 뭐야. 난 이게 올체리 새끼인 줄 알았지. 하루 종일 관찰하고 애지중지했어. 그런데 치비가 아니라니 세상에 무슨 일이야. 이건 바로 물벼룩과 지렁이. 징그러워. 징그럽게 이게 뭐야. 눈꽃 같은 물벼룩 풀풀 지렁이는 꿈틀꿈틀 물벼룩이 체리새우 몸에 기어다니고 모스 위에 지렁이 마리모 위에서도 눈 한 마리가 영국 가서 진짜 우치. 아 정말 이 지렁이랑 물벼룩 어떻게 해야 하나. 또 어항 갈아엎어.
짠! 그렇게 해서 수족관에 왔습니다. 저희 체리네 어항이 알다시피 지렁이로 뒤덮여 있었잖아요. 그 지렁이랑 물벼룩을 제거하기 위해서 새로운 물품들을 구비하고 있어요. 방금 나왔던 여과기랑 어항, 그리고 체리새우 먹인 수초, 모스도 구매하였습니다. 오, 진짜 많이 샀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 제가 몇 개 뽑아보았어요.
HARING님, 근데 도대체 왜 지렁이랑 물벼룩이 생기는 거예요?
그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대부분 물관리가 너무 잘 된다고 해서 그래요. 외관상 많이 징그러울 뿐이지 실제로는 전혀 해를 끼치지 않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굳이 힘들게 제거하신 이유가 뭐예요? 키워보시면 알 겁니다. 징그러워요. 그렇군요. 일단 요 자갈을 물에 씻어주었어요. 완전 더럽죠? 한번 꼭꼭 씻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모스도 퐁당, 수초도 퐁당. <laughs> 아, 그리고 여과기를 또 바꿔주는 이유는 이 탄 보시면 알겠지만 저게 여과 기능도 없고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여과 기능이 있는 저소음 여과기로 바꿔준 거예요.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모습볼이 기분이 좋은가 봐요. 둥둥 떠다니네요. 는 아니고요. 저거는 여과기 물 때문에 급류를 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전 어항인데 와우, 저 지렁이 보세요. 아, 너무 징그러워. 뭐 저렇게 생명력이 강하대. 저걸 없애려면 구피를 넣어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하는데 저희 집엔 구피가 없네요. 짠! 이렇게 급류를 타는 마리모와 체리새우. 그리고 이게 배속 안 한 건데 진짜 빠르지 않나요? 역시 좋은 환경이 되니까 이렇게 펄떡펄떡 뛰어다니네요. 진짜 빠르죠? 너무 재밌어요, 물생활. 아, 그리고 이 탄 보시면 저희 새우가 전부 투명했는데 물 온도가 맞으니까 이렇게 선홍 색깔로 변하게 되었어요. 너무 이쁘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삼 탄 이외에도 일 탄, 이 탄 있으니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저희는 더 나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빰빠람빠람 빰빰빠람빠람 빰빠람빠람.